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처음 로아 시작해서 레오나트에서 모코코를 줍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로아가 3주년을 맞이해버렸다. 내가 로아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11월 중순부터였다. 첫 캐릭터인 대언 50렙 찍은 게 11월 22일이니 아마 맞을 것이다. 로아가 오픈하기 전까지 나는 몹시 바쁜 나날을 보내왔다. 현생이 너무 바빠버려서 게임의 개자도 손댈 여유가 없을 정도였다. 온라인 게임은 물론이요, 컴퓨터나 모바일로 하는 게임조차 하나도 안 했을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그런 내가 로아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현생을 어느 정도 덜어낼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위한 시간에 2주 정도 소요됐던 걸로 기억하고 있다. 여튼 로아는 내가 그렇게 현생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한 번은 꼭 해보고 싶은 게임이었다. 왜냐면 대한민국 게이머로서 로아 같은 게임이 한국에서 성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내가 로아를 시작하게 된 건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한국 MMORPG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혜자스러운 BM, 확률 성장이 아닌 확정 성장, 그리고 파티 플레이니 협동이니 뭐니 하는 걸 싫어하는 나 같은 놈도 항해나 생활과 같은 솔플을 통해 충분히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게임이라는 점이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윰유비들은 다 알 것이다. 저 세 가지 중 그래도 아직은 혜자스러운 BM을 제외하면 내가 로아를 시작했던 이유가 다 사라져버렸다는 것을. 확정 성장은 재련 시스템이라는 확률 성장으로 바뀌었고, 생활이니 항해니 뭐니 하는 걸로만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시대 역시 사라져버렸다. 이젠 솔플만으로는 절대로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로아가 그만큼 많이 변했다는 얘기다. 그럼에도 내가 로아를 접지 않고 계속해왔던 이유, 그건 처음에 얘기했듯 로아와 같은 게임이 한국에서 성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고 그 마음이 변치 않았기 때문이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로아는 정말 많은 문제를 일으켜왔다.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개발자와 강선희 형을 지켜보면서 한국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 나가는 게임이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렇다. 맨날 영상으로는 로아 욕하고 강선희 형 욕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난 로아를 좋아하고 강선희 형도 믿고 있다. 애초에 그렇지 않았으면 다른 대부분의 유저들이 그러했듯 욘 업데이트 됐을 때 나도 로아를 내 컴퓨터에서 삭제해버렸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2018년 11월에도 로아를 즐겼고 2019년 11월에도 로아를 즐겼고 2020년 11월에도 로아를 즐겼고 그리고 2021년 11월 지금도 로아를 즐기고 있다.
로아를 좋아하지 않았다면, 강선이 형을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내 소중한 3년이라는 시간을 로아와 함께 보낼 수 있었겠는가. 하지만 그런 나의 마음과는 달리 가끔 폭주 기관차처럼 혼자 칙칙폭폭 나아가는 강선이 형 때문에 로아의 위기가 찾아오거나 문제가 생겼던 때가 많다. 발탄부터 시작되어 아브렐슈드 하드로 끝을 맺은 2021년 로드맵의 후폭풍도 그러한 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다. 난가찌키 레이드 클리어의 필수가 되는 오브젝트에 백헤드가 없다는 것. 백헤드가 없다면 사멸 세트의 그런 오브젝트를 파괴할 수 있을 만한 조치를 따로 취해줘야 하는데 그것조차 없다는 게 아직도 이해가 안 된다. 강선이 형이 사멸이라는 세트를 까먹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3주년 편지 때 사멸 세트 언급한 걸 보면 그건 또 아닌 것 같다. 그럼 대체 왜 사멸 세트는 레이드 클리어의 필수가 되는 오브젝트 파괴에서 불이익을 받아야 한다는 말인가? 위에서도 알 수 있듯 내가 로아를 좋아하고 강선이 형을 믿고 있긴 하나 로아의 모든 점이 좋다는 것도 강선이 형의 모든 점을 믿고 있다는 것도 아니다. 애초에 강선이 형도 사람이고 로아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도 사람이다. 사람이 하는 일에 어찌 완벽함이 존재할 수 있겠는가? 따라서 나는 3주년이 된 지금도 로아를 까고 있고 4주년이 되어도 5주년이 되어도 만약 10주년이 되었을 때도 내가 로아를 계속하고 있다면 그때도 로아를 까고 강선이 형을 까는 영상을 올릴 것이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윰유비들에겐 로아가 어떤 의미일지 모르겠다. 그냥 스쳐가는 게임일 수도 있고 별뜻 없이 재밌게 즐기고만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나처럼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로아를 지켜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당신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로아를 즐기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3년 동안 로아를 즐긴 해꼬 인물로서 이 얘기는 꼭 전해주고 싶다. 강선이 형이 실수를 할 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짓을 할 때도 있다. 그럴 땐 빡친다고 접지 말고 그냥 해줘 게시판을 통해 쓴소리 몇 번 해주면 강선이 형이 뿌앵 하면서 다 고쳐주니까 믿고 기다려달라. 강선이 형이 3년 동안 보여준 모습으로 미루어 보아 우리의 믿음을 배신할 사람은 아니다. 그리고 내가 3년 동안 즐겨온 로아라는 게임은 강선이 형과 수백 수천의 개발자들이 이곳저곳 고쳐줄 때까지 참고 기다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재밌는 게임이다. 아, 감정이 밀려와서 삑사리까지 나네. 여튼 그럼 10주년이 될 때까지 계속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
모험가님에게 이 추억들이 과연 어떤 의미일지 궁금하군요. 우리가 지나온 길은 많은 시행착오와 실패들로 막힐 뻔했습니다. 그것을 뚫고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은 전부 모험가님이 만들어주신 추억 덕분입니다. 모험가님이 모코코이던 시절부터 우린 당신의 팬이었지요.
이 모든 게 모험가님에게도 좋은 추억이었을까요? 어찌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쌓아온 기억을 이대로 보관하는 것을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두 폭파시키고 없던 일로 하시겠습니까? 보존을 선택하셨군요. 이런 말씀드리기는 부끄럽지만 사실은 조금 기쁩니다. 당신과의 추억은 앞으로도 저희 기묘한 박물관이 잘 맡아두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돌아가시게.